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주택연금을 통해 안정적인 노후를 맞이한 박정수 씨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박정수 씨는 60세 은퇴를 앞두고 있습니다. 박 씨는 은퇴 전 대기업에서 35년 동안 근무하며 중견관리자로 일했습니다. 은퇴 후 사회적 지위의 상실과 더불어 홀로 남는 외로움, 그리고 건강 이상에 대한 걱정이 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두려움은 20년 전 주택 구입을 위해 받은 대출이 아직도 남아있다는 사실입니다. 박정수 씨는 20년 전 주택 구입을 위해 2억 원의 대출을 받았습니다. 매달 100만 원을 상환해왔지만 대출 금리의 상승으로 인해 이자는 계속 불어나 지금도 1억 원의 대출이 남아 있습니다. 현재 매달 130만 원이 대출 상환금을 지불하고 있습니다. 은퇴 후 월 연금 수입이 200만 원이라고 가정하면 대출 상환금이 전체 수입이 65%를 차지하게 됩니다. 생활비와 의료비를 감안할 때 이는 매우 큰 부담입니다. 박정수 씨는 현재 혼자 살고 있습니다. 자녀들은 독립하여 따로 살고 있고 배우자는 몇 년 전 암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로 인해 박 씨는 더욱 외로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박정수 씨는 은퇴 후에도 일자리를 구해 추가 수입을 얻어야 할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건강 상태와 나이를 고려할 때 이는 쉽지 않습니다. 따라서 박 씨는 지금부터라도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대출 상환을 우선시하여 노후 대비를 철저히 하고 있습니다. 박정수 씨가 가지고 있는 집은 최근 부동산 시장 동향에 따르면 현재 약 5억 원 정도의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박 씨는 주택연금을 고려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추가적인 소득을 얻으려 합니다. 최근 몇 년 동안 한국은행의 기준 금리가 인상되면서 박 씨가 받은 주택담보대출의 금리도 동반 상승했습니다. 이로 인해 매달 갚아야 하는 이자가 크게 늘어났습니다. 예를 들어 과거에 매달 100만 원을 갚던 것이 이제는 130만 원이 되었습니다. 은퇴 후 고정 수입이 없는 박 씨에게는 이 증가된 이자가 큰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박 씨는 주변 친구들로부터 연체율이 급격히 상승했다는 이야기를 자주 듣습니다. 경제 상황이 불안정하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생활비나 기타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대출을 받다가 상환을 제때 하지 못해 연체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박 씨 역시 은퇴 후 대출 상환을 제때 하지 못하게 될까봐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박 씨는 60세가 되기 전에 가능한 한 모든 대출을 상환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은퇴 후 수입이 없다는 것을 고려할 때 대출 이자가 4%를 넘어서면 이를 빨리 갚는 것이 현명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박 씨는 자신이 60세가 되었을 때 무부채 상태가 되어 매달 갚아야 할 돈이 없기를 희망합니다. 이는 박 씨가 안정적이고 걱정 없는 노후를 보내기 위한 필수적인 전략입니다. 박정수 씨는 대기업에서 오랜 기간 근무한 덕분에 국민연금 수령액이 상대적으로 높은 편입니다. 하지만 국민연금은 65세부터 수령할 수 있어 60세 은퇴 후 5년 동안의 생활비가 문제가 됩니다. 이 기간 동안 박 씨는 주택연금으로 생활비를 충당하려고 합니다. 박정수 씨가 현재 거주 중인 집을 주택연금으로 전환하여 추가 소득을 얻는 방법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주택연금은 주택을 담보로 연금 형식의 소득을 지급받는 제도입니다. 주택연금 수령액은 주택의 가치와 연금 수령자의 연령에 따라 달라지는데, 박 씨의 집이 약 5억 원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가정할 때 박 씨가 60세에 주택연금을 신청하면 월 약 100만 원에서 150만 원 정도의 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박정수 씨가 은퇴 후 안정적으로 생활하기 위해 필요한 생활비를 현실적으로 계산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1. 식비 월 50만 원, 2. 공과금 및 주택관리비 월 20만 원, 3. 의료비 월 30만 원 기본 의료비와 약값 포함, 4. 교통비 월 10만 원, 5. 통신비 월 10만 원, 6. 자동차 유지비 월 20만 원 보험료, 주유비 포함, 7. 기타 생활비 월 20만 원 여가활동, 의료비 등, 8. 대출 상환금 월 130만 원, 총 합계 290만 원. 박정수 씨가 안정적으로 생활하기 위해서는 매달 약 290만 원의 생활비가 필요합니다. 국민연금은 65세부터 수령 가능하지만 그 전에 필요한 생활비는 주택연금과 기존 저축액, 은퇴 후 파트타임 일자리 등을 통해 충당할 수 있습니다.